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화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샬롬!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지냈죠? 네, 이 시간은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모였는데요. 네, 집에서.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볼 때, 그리고 8월 한 달간을 또 생각했을 때 뭐가 제일 감사한가요? 네. 날씨가 무더웠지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신 거 감사하고요. 그리고 성경학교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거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도 감사하죠? 전도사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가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하나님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laughs> 네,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인사 짝짝꿍, 기쁨의 인사 짝짝꿍, 오늘 만난 우리들 인사해요 짝짝꿍. 예수님과 짝짝꿍, 선생님과 짝짝꿍, 친구들과 짝짝꿍, 모두 모두 짝짝꿍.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새롭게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둠 데 다니지 않아요. 빛 가운데 살아요. 새롭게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주님 위해 살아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 위해 살아요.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새롭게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둠 데 다니지 않아요. 빛 가운데 살아요. 새롭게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주님 위해 살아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 위해 살아요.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지금 나아갑니다. 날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지금 예배드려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지금 나아갑니다. 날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지금 예배드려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주까지 여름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가정에서 예배 자리에 앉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가 가정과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미운 말과 행동으로 부모님과 선생님, 또한 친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비록 얼굴을 볼 수 없고 만날 수 없지만 선생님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루속히 없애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생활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강복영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예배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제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6살 수아에게 고민이 생겼어요. 우리 수아의 고민이 뭔지 들어볼까요? 엄마, 엄마! 전도사님이 유치부 예배 때 기도를 나보고 하랬는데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지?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수아야. 엄마가 가르쳐 줄게. 기도는 어렵지 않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고 나서 잘못한 것도 말하고 감사한 것도 말하고 그리고 진짜로 바라는 것도 하나님께 말하는 거야. 그게 기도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마무리하면 돼. 수아야 알겠지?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도 수아처럼 기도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기도가 정말로 배우고 싶었어요. 우리 말씀 속으로 가볼까요? 예수님이 동산에서 아주 아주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네요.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어요. 예수님은 무슨 기도를 하실까요? 정말 궁금해요. 제자들도 기도가 궁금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했어요. 애들아, 너희들 기도 어떻게 해? 난 하나님 하고 부르고 나면 머릿속이 텅 빈 것 같아. 하나도 생각이 안 나. 그래? 난 오늘 하나님 맛있는 거 먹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 우리 그러지 말고 예수님 오면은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자. 예수님께 배우는 거야. 그래, 그래. 그게 좋겠어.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어요. 그런데 기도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 얘들아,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니란다. 멋진 말을 하지 않아도 돼. 하나님을 꼭 믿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말하면 되는 거야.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 잘 들어봐. 어느 깜깜한 밤에 한 아저씨에게 친구가 찾아왔단다. 똑똑똑, 똑똑똑, 문 좀 열어보게, 여보게, 문 좀 열어줘. 찰칵. 내 오랜 친구가 여행하다가 나를 찾아왔어. 그런데 우리 집에 먹을 게 떨어졌지 뭔가? 혹시 빵 세 덩이만 좀 빌려줄 수 있나? 내 부탁이야. 좀 들어주게, 제발. 자네가 간곡히 부탁하니 내 알겠네. 여기 있네. 어서 가져가게. 고마워. 고맙네.
얘들아, 도와달라고 찾아온 사람을 보면 불쌍해서 도와주고 싶지? 하나님도 똑같으셔. 우리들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마음을 다해 기도할 때 꼭 들어주시는 분이셔. 하나님은 그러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나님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고 필요한 게 있을 때 하나님께 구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아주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려주셨어요. 얘들아, 구운 생선이 먹고 싶은 아들이 있었단다. 아빠, 생선 구운 거 먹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 아빠가 뭘 주겠니? 맞아, 맞아. 생선을 줄 거야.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 왜냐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거든. 우리 아버지시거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어요. 필요한 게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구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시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기도를 우리가 배우고 말씀 듣는 시간을 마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 기도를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알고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서 읽는 거예요. 네. 따라 읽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중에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오늘부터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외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노래로 부르려도 되고요. 엄마 따라서 계속 해도 되겠어요. 할 수 있겠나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할 수 있도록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말씀을 기억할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도록 할게요. 준비한 헌금은 책상 앞에 두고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이렇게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멋진 일들을 위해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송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8월 22일 유치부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지난주까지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쳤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라로 고고! 성경학교 후기 영상을 꼭 봐주세요. 그리고 성경학교 활동 6가지 모두를 참여한 친구들에게는 작은 선물이 돌아갈 거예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8월 성구암송을 영상을 받지 않지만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열심히 암송하도록 해요. 할 수 있겠나요? 세 번째 광고는 오늘 광고 이후에 공과는 33과 기도하는 제자를 기도카드를 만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네, 8월 성경 암송을 교회에서 하진 않지만 집에서 엄마랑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먼저 한 번 다 읽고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따라서 하는 거예요. 두 번 읽을게요. 네. 8월 성경 암송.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4장 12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따라서 한 절씩 할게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4장 12절 말씀. 아멘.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기쁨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